주님의 사랑을 사랑하는 경산중부교회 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 고린도전서 1장 1절 10절부터 25절 말씀을 통하여서 분쟁과 분열의 문제, 교회 안에 있는 분쟁과 분열의 문제, 그리고 그에 따른 해결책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 교회 안에는 몇몇 개의 파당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자들은 자신이 바울파, 또 어떤 자들은 자신이 아볼로파, 또 게바파, 자신은 그리스도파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살펴보면 이 그리스도파, 아볼로파, 게바파, 바울파라고 말하는 이 파당이 단순히 교회 안에 친목을 도모하고 영적 유익을 누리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 이들의 모임은 단순히 영적 도모를 위한 모임이 될 뿐만 아니라 더 넘어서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을 일으켰고 더 나아가 이 분열의 초석을 다투는 그런 위급한 그런 파당이었습니다. 따라서 고린도 교회는 이 분쟁과 분열의 문제를 일으키는 이 파당의 문제를 시급히 해결을 해야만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교회마다 사실 사람들이 다 몰려있는 곳이기 때문에 파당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죠. 우리 교회도 서로 친한 사람들이 있고 또 우리 교회가 또 적극적으로 목장 모임을 권장함으로 그 안에서 영적인 유익을 나누게 합니다. 그런데 왜 유독 이 고린도 교회는 똑같은 인간들이 모인 곳인데 왜 이 파당의 문제가 고린도 교회의 분열까지 일으키게 된 것일까요? 왜 고린도 교회만 이렇게 이 분열의 문제가 심각하게 대두된 것일까요? 우리는 오늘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먼저 고린도 교회라는 이 지역의 특수성 두 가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고린도 교회는 다양한 민족과 인종들로 구성된 곳이었습니다. 지난 시간 말씀드렸다시피 이 고린도라는 곳은 아주 상업적으로 위치적으로 뛰어난 곳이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드나들고 무역이 성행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고린도라는 지역은 군사적으로도 아주 중요한 곳에 위치한 것이었습니다. 원래 고린도 지역에 살고 있던 이 그리스인들이 기원전 146년경에 로마의 식민 지배 아래 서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반란을 일으켰고 결국 반란이 성공하지 못하여서 이 고린도는 철저하게 황폐한 도시였습니다.
그러던 이 고린도시가 기원전 44년경 우리가 잘 아는 율리우스 카이사르에 의해서 재건되게 됩니다. 카이사르가 이 고린도라는 지역적 특성과 중요성을 인지해서 새롭게 이 고린도라는 시를 계획도시로 세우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많은 로마인들이 이 지역에 들어가서 도시 건설에 임했습니다. 따라서 이 도시가 완성된 이후 이 도시의 가장 지배계층에는 로마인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이 계획했고 건설했고 또 그들이 지금 이 그리스를 전역을 지배한 상태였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였죠. 제일 윗계층에는 로마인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는 그리스인들이 있었습니다. 이 고린도시가 완성되자 각국의 옆에 있는 도시에서 그리스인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그리스인들이 이 고린도시에 몰려들자 이 고린도시는 금세 인구가 불어났고 또 상업적으로 발달한 도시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제일 위층에는 유대인, 로마인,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 그리스인이 이 자리 잡은 이 고린도시에 또 다른 사람들이 몰려들기 시작했는데 그것이 유대인을 비롯한 여러 이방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디아스포라 유대인을 비롯하여 많은 사람들, 많은 전 유럽을 떠돌고 있는 이방인들이 전국을 떠돌다가 이곳 고린도시에 정착하게 된 것입니다. 계획도시라고 살기 좋고 상업이 발달하기 때문에 물류가 풍부하고 돈 벌기가 쉬웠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고린도는 다양하고 수많은 각계각층의 민족과 사람들로 붐비는 도시가 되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고린도시의 구성원 그대로 고린도 교회가 그렇게 구성이 됐다는 것입니다. 처음에 바울이 회당 중심으로, 유대인들 중심으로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는데 점차 교회가 성장하고 발전됨에 따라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로마인과 그리고 그리스인까지 함께 이곳 고린도 교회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그들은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수많은 인종들로 금세 불어나게 되었습니다. 고린도 교회 분쟁을 알아야 되는 두 번째 특수성은 이 고린도 시에 있는 문화적 특수성입니다. 고린도는 우리가 잘 알듯이 이 그리스, 남그리스에 속해 있습니다. 아테네로는 불과 직선거리로 한 400km 정도, 이 전체 에게해를 따져보면 아주 가까운 곳에 이 고린도시가 위치해 있습니다. 당연히 그들은 그리스의 문화를 전폭적으로 수용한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그리스의 문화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뭐냐면은 논쟁이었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나 소크라테스 그리고 플라톤 같은 사람들은 흔히들 이 신전에 나가서 서로서로 변론하고 자신의 지혜를 자랑하고 지식을 서로 견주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모든 문화들이 이 그리스 안에 펴져 있었는데 이 고린도시라고 해서 예는 아니었습니다. 고린도 사람들 역시 자신들의 높은 지식 수준을 자랑하기 위해서 서로서로 만나면 지혜 대결을 펼쳤고 쉽게 논쟁을 벌였던 것입니다. 이처럼 이 두 가지 특수성을 가지고 우리는 이 고린도 교회의 문제를 바라봐야 하는 것입니다. 먼저 바울파라고 이야기하는 파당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은 주로 바울과 같이 로마인들을 주로 대상으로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문제는 세례에 관한 문제였습니다. 오늘 본문 13절부터 17절에 이르는 이 부분이 세례 문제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 1년 6개월 동안 사역하면서 가장 초창기에 고린도 교회를 세운 인물입니다. 교회가 세워질 때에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세례를 베푸는 일, 즉 가장 기초적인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가장 기초적인 복음을 전하면서 세례를 강조하다 보니까 자신들, 그러니까 바울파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이 복음을 세례에 집중시켰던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를 누구에게 받았느냐, 세례를 받았느냐, 교회에서 세례가 어떻게 베풀어졌느냐에 따라서 이 모든 바울파들이 신경을 맞췄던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듯 이 세례는 단순히 믿음이 있는 자들에게 믿음을 더하는 것이지 믿음을 새롭게 하거나 아니면 구원을 확정시키거나 가장 교회 안에 구원에 관한 중요한 요소는 아닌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울파는 만났다 하면 다른 사람들에게 너 세례를 받았냐? 너 세례를 누구에게 받았냐? 이것을 따지고 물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고린도 교회 안에 분쟁과 분열을 일으켰는데 바울은 이 문제 때문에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세례를 베푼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하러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즉 다시 말해서 바울이 그들에게 얘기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세례를 그렇게 강조하는데 사실 세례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누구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느냐, 그것이 중요하다고 바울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누구에게 세례를 받지 않고 누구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그들은 모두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들은 전부 하나라고 오늘 바울은 강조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이 고린도에 있는 두 번째 파당은 바로 아볼로파라는 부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아볼로파는 주로 그리스인들, 논쟁을 즐겨하는 그리스인들이 주로 이 파당의 당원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아볼로를 가장 존경했는데, 왜냐하면 이 아볼로가 고전 따르면은 이 구변에 언변에 아주 능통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바울도 역시 지식은 탁월했지만 바울은 언변에 그렇게 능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아볼로는 언변에 가장 능했고 바울 다음으로 고린도 교회를 지도했던 인물입니다. 바울이 처음에 세례를 위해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세례를 강조한 반면에 이제 아볼로는 어느 정도 고린도 교회가 정착한 이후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려고 변증 위주의 설교 사역을 펼쳤습니다. 그래서 그들과 그 그리스인이 아주 좋아하는 논쟁적인 변증을 통하여서 왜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의 구주가 될 수밖에 없었는지를 증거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이 아볼로파 사람들이 자신들을 이해시키기 위해 이 아볼로가 이 변증을 사용한 것이지, 이 변증이 자신들의 신앙과 믿음의 주된 요소가 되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아볼로파 사람들은 만났다 하면 자신의 지식을 전하려고 하고 자신의 지식을 논쟁하려고 들었습니다. 더군다나 더 나아가서 그들은 구원에 관한 지식까지 자신들의 지혜와 지식으로 깨닫게 되면 자신들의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잘못 생각하기에 이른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바울은 본문 18절과 21절을 통하여서 이 세상의 구원은 인간의 지혜나 사람의 지혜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방식으로만 성취될 수 있는데 그것이 바로 전도의 방법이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논쟁을 통해서 사람들의 납득과 이해를 통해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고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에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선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이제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혔던 이 원색적인 복음만을 자랑해야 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 고린도 교회의 파당은 바로 게바파였습니다. 게바라는 이름은 우리가 잘 알듯이 베드로라는 이름입니다. 베드로의 유대식 이름입니다. 당연히 게바 베드로파라고 하지 않고 게바파라고 한 것은 이 게바파의 많은 사람들이 유대인들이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잠시 전도 여행 가운데 들린 이 베드로의 가르침을 받았고, 그때 자신들의 지도자, 자신들의 파당의 지도자로 베드로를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당연히 자신의 유대인이라는 혈통적 지위를 통해서 그들은 이것을 강조했습니다. 지금 고린도시에서 유대인은 제일 낮은 하층민이지만 교회 안에서 유대인은 아주 하나님의 혈통적인 적통성 있는 계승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신들은 자신들만의 파당을 지어서 그 안에서 혈통을 강조하고 혈통을 드러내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결국 이 고린도 안에 분쟁과 분열을 일으키는 단초를 제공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파라고 주장하는 배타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그리스도파라고 하면 잘못된 것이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파라고 하는 것은 다시 말해서 열심주의자라는 말입니다. 그들은 외형적으로 열심으로 드러내는 그 열심을 중요하게 여겼고, 그렇게 열심 내지 않는 사람들, 그러니까 자신들과 같이 열심히 교회생활 하지 않는 사람들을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오직 열심을 내는 자신들만이 그리스도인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배척하고 열심을 내지 않는 사람들을 정죄함으로 통하여서 그들 안에 파당을 이루었고 교회 안에 분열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이처럼 고린도 교회는 각계각층의 많은 파당이 있었습니다. 베드로, 바울, 그리스도, 아볼로라는 이름으로 각각 서로가 배타적으로 다른 사람들의 말은 경청하지 않고 오직 자신들의 것만을 주장함으로써 그들은 고린도 교회의 분열을 일으켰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분열이 왜 일어나면 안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입니다. 만약 교회가 찢어지고 교회가 나누어진다면 바로 그리스도의 몸이 찢어지고 그리스도의 몸을 다시 한번 십자가에 못 박는 그런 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고린도 교회는 어서 빨리 이 일을 시급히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 해결책을 제시하는데 그것이 오늘 본문 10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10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바울은 지금 그들에게 권면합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같은 말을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같은 말을 할 때에 여러분 사이의 분쟁이 사라지고 여러분들의 마음과 뜻이 온전히 같아져서 온전한 그리스도의 연합을 이룰 수 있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모두가 같은 말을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모두가 같은 말을 한다는 것은 그들이 다시 예수 그리스도, 자신들의 혈통이나 자신들의 가진 그 지식이나 자신들의 가진 배경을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아닌 오직 십자가만을 붙든다는 것입니다. 다시 그들이 복음으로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입술들 가운데에 자신들을 드러냈던 그 어떤 주제가 아닌 것이 아니고 자신을 오직 그리스도인 되게 하였던 그 십자가만을 붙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가 분쟁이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들이 서로가 다른 차이점에 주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누구는 세례가 중요하고, 누구는 교회 안에 변증이 중요하고, 누구는 교회 안에 혈통이 중요하고, 누구는 교회 안에 어떤 열심을 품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로 자기가 가진 것을 서로 잘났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교회 안에 있어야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의 말은 듣지 않는 것입니다. 그런데 서로가 서로에 대해 차이점에 주목하면 차이점에 주목할수록 교회는 결국 찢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바울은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여러분들이 주목하라고 말합니다. 그 십자가만을 사랑해라고 말합니다. 다시 한번 그 십자가 안으로 들어오라고 말합니다. 오직 여러분들이 십자가만을 자랑함을 통하여서, 그 십자가만을 통하여서 같은 말을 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차이점에 집중하는 것이 아니고 그들을 그리스도인 되게 했던 십자가라는 공통점에 주목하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이 경산 중부교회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은 저희 교회는 고린도 교회처럼 성도 간에 이렇게 심각한 문제나 분열이 있다는 얘기를 아직 듣지 못하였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모인 곳에는 언제나 이 고린도 교회처럼 분쟁과 분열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고린도 교회처럼 심각하고 또 그런 단계는 아닐지라도 우리 가운데 어쩌면 분쟁과 분열은 여전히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서로 다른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서로의 차이점에 주목하면 안 됩니다. 교회가 온전히 하나 되어서 그리스도의 한 몸을 이루어 가려면 서로가 서로에 대한 차이점에 주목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가 같은 말을 해야 합니다. 어쩌면 우리 가운데에 교회 안에 일 처리하는 방식 때문에 서로가 서로에게 상처를 받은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말하는 방식 때문에 저 사람은 저렇게 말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말하는데 저 사람이 말하는 방식 때문에 내가 상처를 받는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새벽 기도나 수요 기도에 참석하는 문제와 같은 신앙의 열심을 내는 문제 때문에 저 사람은 왜 신앙을 열심히 내지 않지? 라고 우리는 그 사람의 차이점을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차이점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교회의 차이점에 주목하는 것이 아닌 우리를 그리스도인 되게 만들었던 십자가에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가 차이점이 아닌 십자가에 주목해야 될 때, 주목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교회를 온전히 하나 되어 구원의 공동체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 혼자 구원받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모든 성도가 함께 모여 함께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라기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는 온전히 한 몸을 이루어서 온전히 하나된 상태에서 같은 십자가 복음 안에서 오직 십자가 복음만을 주목하여서 하나 되어서 주님의 구원을 이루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송하도록 하겠습니다.